야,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어디서 온 건가 하면 이게 서해안에서 온 이 서해안에서 맛볼 수 있는 이 대하입니다, 여러분.
서해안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볼 수 있는.
자, 이사님.
한 마리에 무려 10,000원짜리를 우리 저 당진 뻘이사님 지금, 야, 어르신 준다고 세상에.
여기 오는데 여기 오는 데까지 10,000원이야.
그렇죠.
예.
와, 대박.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
잡숴봐.
아, 어르신 오늘 아주 저 서해 진짜 오리지널 저 대하를 한번 드셔보겠네.
이거 잡숫고
우리 큰아버님도 고생하셨는데, 야, 저는 조금만 먹겠습니다.
와.
고생 덜 했으니까. 아이고, 이거 자빠졌다.
나 이 충분해 이거 가지고.
이거 자빠졌어. 이거 큰일 났네.
내 거요?
자빠졌어. 이거 어떻게 되냐. 아이고야.
자빠졌어.
그거 있는지 몰랐네.
얼마나 거지 뭐.
아이고야, 대단하네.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 이 비싼 거를. 저도 예전에 여러분 당진의 그 한보철강 <laughs> 저 예전에 당진의 한보철강 첫 직장으로 다녔는데 이거 대하 먹었는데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서해에서만 먹을 수 있는, 네?
아.
당진의 진짜 아, 명물.
고매.
아, 아이고야. 아이고, 근데 확실히 어르신 집은 그냥 따뜻하다 했다니까.
이 집에 햇빛이 좋아.
아, 햇빛 좋아 진짜. 햇빛이 너무 좋아. 야, 우리 형님은 또 이제 카메라를 저쪽 밑에, 아, 기가 막힌데 자리를 잡았네. <laughs>
아, 30만 구독이 뭐 거래로 된다며.
전문가네. <laughs> 예, 거기는 완전 왔다 갔다 하면 쳐요, 사람이.
아이고 참. 거기 옆에.
<laughs> 저는 그 삼각대 안 놀랍니다. 자, 우리 형님이 이제 갖고 온 거, 우리 가져온 거 이제 또 소개를 해야지. 자, 치킨. 제가 어유, 이 치킨, 이게, 요게 아마 간장이고, 요게 어르신 좋아하는 허브 콤보. 그러니까 다리하고 그 뭐죠? 다리하고 날개 섞인 거 콤보 샀어요.
야.
둘 다. 요게 이제 우리가 먹을 간장 치킨, 요게 허브 치킨. 아, 우리 형님 역시나 가스 우동. 아, 가스 우동 사셔.
어르신이 좋아하시는 얼큰한 우동.
우동.
국물을 좋아하셔.
우동. 예, 맞아요. 우동 좋아하십니다. 아, 부탁해서 사오신 거죠? 저도 갖고 왔는데. 부탁해서 누가 갖고, 아니, 부탁해서 누가 갖고 왔지?
식당에서 한번 가져와서 기름이 좀 부어서. 저거 좀 찍어줘. 도깨비 가져왔다고.
부탁해.
프랑프 기름.
자, 우리 요게 뭔가, 요게 이제 물 아닌데, 아, 참, 요거 누가 어저께 실방하는데 혹시 물인 줄 알고 착각해서 마실 수 있으니까 여기 뭐 써붙이라더라고요. 쓰라고. 그 좋은 말이야.
등잔 뿌리라고 그래, 등잔 뿌리.
여기 써, 뭐.
아니, 할아버지 안 마셔. 방에 들여놓을 건데 뭐.
아니, 다른 사람들이 혹시 그럴 일 없어.
석유는 먹어서 안 죽어. 괜찮아.
에이, 아니, 이거 써놔야 돼.
괜찮다니까.
아니, 써놔야 돼. 이거 석이라고.
아니, 석유 한 모금 먹으면 해충만 죽어.
그래요?
도지도 속이라 써놔야 돼. 그냥 우리는 먹는다.
써놔야 돼. 그쵸, 어르신 봐. 어르신 써놔야 된다, 봐요.
매직이 있나 뭐 매직.
아이고, 참.
아이고, 그거 잡수지도 안 해.
아, 가끔 석유도 마시고
벌써 냄새나서.
아이, 아이, <laughs> 아, 형님, 저 안티 생깁니다.
그러세요, 어르신. 뭘.
이런 데도 있는데 뭐지 너는 모르나 이다 미용이야 써야지.
봐요, 형님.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이
소금하고 안 헷갈려. 이 딱 쏘는 거 봐요, 어르신이. 이거 한글 잘 쓰시네.
이거는 어차피 방에다 딜라는 저걸 누가 물로 마셔.
아, 미원.
이거 참.
에, 그래도 써놔야 돼. 그죠? 어르신
아, 마시고 저 석유.
그게 나는 아니다.
써놔야 돼.
나중에 모르는 사람 뭐 놀러 온 사람 모르고 뭐 이게
다른 사람들이 몰리 오면 물인 줄 알고 막 목말라가지고 불끈 마신다니까. 아유, 써놔야 돼. 우리 누나는요, 일일이 반찬에 이름 다 써놔요. 반찬에 뭐.
옛날에 우리 석유 먹고도 안 죽었어. 괜찮아.
아이, 써놔야 돼.
그게 뭐 먹고 죽긴 하지 뭐.
하여튼 제가 나중에 저희 하면 우리 어르신이 써놓을 겁니다.
앞으로 조금 몰라도 조금
예, 요거 딱 석유라고 써놓습니다.
저는 이제 두 배가 더 아주 있거든.
꼼꼼해서. 자, 저는 또 뭘 갖고 왔느냐? 아이고, 또 제가 또 뭘 갖고 치킨 다 꺼냈나? 뭘 거?
아니 내 모자로 왔어.
자, 저도.
이거 비교하지
자,
다리 아픈 거 봐. 굉장히 모자는 민주 어시고.
어르신, 저는 치킨하고 제가 항상 먹는 거 담당이잖아요.
뭐 먹고 집에서 자고 통자고 모자 뭐
형님, 오늘 먹을 거 천지야. 좀 꺼내봐 주세요, 형님. 요거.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아따, 뭘 많이 가져왔네.
예. 일회용품 다 갖고 왔고, 부탄가스 요거.
어허, 가스.
이거 수세미도 갖고 왔어. 요거 비싼 수세미야. 이거 비싼 수세미 잘 닦이는 거야.
에헤이, 수세미.
비싼 수세미야. 그 다음에 일회용 접시.
수다 안 갖고 왔어.
초장을 왜 가져오셨어?
아, 초장 안 갖고 왔다. 훈제 갖고 왔어. 두 개나.
와.
오리 훈제.
이것도
어허.
오리
되겠네.
저 나중에 우리 후라이팬 데워 또 술안주 하시면 돼요.
훈제 요거. 아, 간단하게 그냥 후라이팬 데워 먹을 수 있는 거야.
아니 까먹어야
예. 다 먹어야 돼.
까먹어야지. 내가 모자라 몇 개 먹어야지 나도 뭐 하나.
오리 훈제 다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어르신 좋아하는 술. 아, 제가 또 하나는 사왔지. 술도 사오고.
우리 어르신 제일 좋아하는 술.
술 그렇게 사다 드리니까 맨날 혼나지.
아, 그럼 제일 좋아. 예?
아, 혼나도 돼.
아, 그래도 뭐, 예?
<laughs> 왜 술을 사다 주냐, 뭐 어쩌냐.
그럼, 아니, 주인공이 중요하지, 뭐, 구독자가 뭐 중요해.
아, 그렇지. 아, 술 뭐, 어르신 드시면은 뭐.
본인이 좋아하시는데, 뭐,
술 안 잡숴서 가서 돌아가셨어.
일회용 다. 자, 이렇게 사왔습니다. 치킨이고.
야, 저기
아, 그 뭘 천지네. 아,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당진 파래장 갖고 있는 요게 제일 먹고 싶다.
아, 오히려 옛날부터 잘 사와.
대하.
아니, 먹어도 돼, 이거?
아, 요거, 대하. 대박. 오, 맛있겠죠, 여러분. 야, 이 왕새우를. 근데 어떤 사람은 진짜 대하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대하 축제도 하는데.
아, 그러니까 대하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먹었나 좋아하니. 그래 자네 쓰줘야지 고지가 포함.
우리 굴피집
야,
안에 아주 학교에 넣어놔 안에다 돌아다.
할아버지하고 대하도 좀 굽고.
자, 요렇게 저는 이제 다 준비를 해갖고 치킨하고 오리 훈제하고 다 이제 좋죠, 뭐.
저기 집에 오니까 좋지요. 또 소주 한 잔 드릴까요?
<laughs> 벌써요? 아까 토하셨는데?
아니, 한 잔 드려야죠.
아니야, 안 돼요.
알다. 그럼 이거 하나 하고 먹여야죠.
안주, 안 돼.
아, 이거 어르신 싸드시는 거.
안주, 아이, 안주 좀.
지금. 아니, 술 들어가시면 풀린다.
안주가 좋고.
아이,
아이, 노래 한 곡 하셔야 되거든.
아이, 그래도 안주,
집에 왔으니까 한 곡 해야죠, 노래.
아이.
아이 뭐
조사님.
지금 뭐 컨디션이 안 좋다.
<laughs>
<laughs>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럼.
난 술 면서 뭐 들어간 거 같아.
<laughs>
<laughs> 술이 하나 들어가야 하신다, 이거.
아까 그 원샷 해가지고 토하셨잖아요.
아니요.
그 아침 먹으면 그 북이 거 먹으면 다 먹은 데다 배가 불어가지고 죽을 것 같아가지고 뭐.
저기.
아, 배가 불러가지고.
그 배가 불러가지고.
그래, 이것저것 많이 드셨구만. 아이, 그러니까.
아침 많이 먹었어. 뭐.
아이.
저기.
근데 뭐, 이거 많이 안 먹고 조금 조금 먹으면 괜찮은데.
야, 이게 뭘까 천지다. 예.
이거만 먹고 다 붙여놓고 좋아해.
근데 이거 오리 훈제도 이게 유통기한이 짧아가 오늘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다 먹어야 돼. 놔두면 안 돼.
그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길다.
훈제는 이게 길어요.
길긴 길다.
구워 먹으면.
11월 20일까지다.
예.
아우, 길긴 길다.
근데 이거 그늘에 뒀다가 구워갖고, 예,
먹어야 돼. 어르신 근데 다 못 먹어. 이 양이
오늘 먹어야 돼.
저 프라이팬에 구워갖고 이거는 방에 다 갖다 놔요.
많아가지고 우리가 그거 먹어야 돼, 그냥. 예, 먹어야 돼.
그래봐요.
예.
밥도 먹어야 되지, 뭐.
다 갖다 놔야 돼. 예, 술 한 병.
설거지 그 되면 되지.
치킨 두 마리, 나는 요거 오리, 예, 술, 뭐 일회용품 이거 뭐 부탄가스를
기분이야.
아이고, 도대체
챙겼습니다.
어른 가지고
할아버지가 뭐라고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laughs> 그럼요.
환장을.
아, 그래 구독자분들 그러잖아요. 어르신 그래도 그동안에 저기 인덕을 쌓으셔가지고, 인덕을 쌓으셔가지고.
참, 알 수가 없어.
아이고 참 얘네들 이제
내가 여기 있으면 조회수 한 개도 아니야.
잘해서 한번 볼까요? 아이고 요거 옛날에 참 그 누가 저 닭 갖다 줘가지고 이 닭장이 있는데 닭도 키웠는데요. 세상에 이제 어느 날 어르신이 저 또 어디 삼척 가셨을 때, 세상에 여기 보시면은 옛날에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시면요, 세상에 욜로 있잖아요. 욜로 얘가, 예? 야생동물이 뭐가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야생동물이 욜로 들어가가지고요, 예? 그냥 여기 닭을 그냥 닭들을 그냥 아유 그냥 뼈도 안 추리게 그냥 싹 다 발라먹었어요. 그냥 털만 있더라고요. 세상에. 저번에 와보니까 야 그냥 얘가 그냥 닭을 그냥 싹 먹어가지고 그냥 털만 <laughs> 닭 털만 몇 개 남아 있고, 완전히 그냥 싸그리 다 먹었어요. 야, 어르신 집은 요 이렇게 이제 그냥 뭐 나무 땔감으로 쓰는 거 아니고 요거 보면은 진짜, 예? 어떻게 보면은 지팡이로 그냥 쓰시려고 이렇게만 갖다 놨어요. 세상에. 지팡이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아, 요게 진짜 지금 창고로 쓰시는, 예? 지금 굴피 요거, 아, 굴피 요게 지금, 야, 비도 많이 오고 있는데 참 굴피라는 이 자체가 나무, 예? 굴피라는 걸로 이렇게 집을 지은 사람도 없고요. 정말 신기합니다.
아이파스 못 않았어?
아, 집이 비가 안 샜을라나 모르겠는데, 아, 연기 이제 굴뚝에 이제 드디어 연기가 나오네. 역시 사람은 집이 저 누가 살아야 돼.
밤에 그
어우, 와, 대박.
뭐지, 이거인데, 그 병이.
와, 이게 돈이 얼마야 도대체. 어우.
그 호동 옆에도 나다석인데, 그 먹다는
야,
아야, 이거
소리가 있었는데,
이 대야가 비싸더라고.
좀 하나 할아버지 까드려요.
아유.
예?
이거,
아드님 못 까드리라고 그러면 까서.
까먹는 게 여기.
예.
야, 아유, 또 이거 뭐, 아니 형님, 이거 우동을 바로 끓이시려고? 바로 먹으시려고 치킨 안 먹고?
먹어야지. 빨리빨리 먹어야 돼.
장갑 없어?
응.
일회용 장갑.
아니, 우동 하면 딴 것도 못 먹고 이것도 다 남아, 다 남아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형님.
아니,
어?
안 돼.
이래도 있고.
이런 거 저런 거,
아이,
이거부터 먹어, 이거.
아니, 치킨하고 다 먹어, 지금 먹자고.
아이고.
먹어.
약 먹어야 돼.
그 헤집어 놓으면 나중에 못 먹고 다
나도.
그럼.
버린다니까.
아니, 제가 봐서는 요
저녁때부터 먹으라니까.
어.
치킨을 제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장이 없어.
먹어.
치킨을 먹어 치워야 될.
장이가 호랑이 옆에 없어.
잔이 없어요.
저녁때부터 먹어요.
큰 거밖에 없어.
아니, 그렇게 뭐, 뱅, 뭐, 어떤 게 있었겠니?
큰 거에다 조금씩 따르면 돼요.
그냥 먹어도 돼요.
그냥 큰 잔에다 조금씩 따르라고.
그래야지 뭐.
어떻게 입으로 뱉어내면.
이거는 많이 있는데.
아니, 작은 잔이 있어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못 써.
그 조금씩 따라드려요.
예.
딱, 조금씩.
예.
아까처럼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면 그 토하시니까.
지금 전문으로 찍으려고, 잘라려고.
야, 분위기 좋다.
아니, 어르신도 많이 안
어우.
안 보여.
잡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잡순다.
카메라들이 여기 있구나. 아이고야.
아니, 드물 것도 드러나야지.
자, 그럼 다 들어놓으세요.
잘라드려야 칼 없어요, 칼.
그 수세미 좋은 거 사왔는데, 그 수세미 제가 와서 닦으려고 수세미 잘 닦이는 거 사왔어요.
예. 이거 깔려 오잖아, 깔려.
아, 이렇게 드시면 된다니까.
방해를 잘라드려.
가서 들으면 돼.
그 손으로 까는 거예요,
여기 땄어?
있네.
손으로.
이거 안 땄잖아.
먹방. 우리 어르신 새우 먹방. 오, 대하, 왕새우, 왕새우,
그 뺏기면 되는데.
아, 그래.
먹방. 왕새우 먹방. 입에 좀 넣어주십시오. 왕새우
그 껍데기 다 까야 돼, 그거.
깠어.
깠어요.
잠깐 왕새우 먹방. 어르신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드님 이거 봐봐요.
시식! 우리 어르신이 왕새우 시식!
빨가면 먹어도 되잖아, 이거.
예, 그 벌거면 안에 다
아, 그래도 좀 익혀야지.
좀 많이 좀 익혀야겠다. 혹시나 한번
그럼.
많이 익혔어요.
드셔보시고 하나 까 드셔보시면 아시지.
많이 익혀야 돼. 그래도 해산물.
저거 없어? 더 어떻게 익혀, 이거를? 이 정도 빨갛게 익었는데.
드셔보세요. 익었어요?
살빠심이 다 익었잖아요. 익었죠?
익었어요? 아, 좀 덜 익은 거 아니야?
응. 익었죠?
예.
익었어요.
아버지, 칼은 어떻게 했어요? 칼.
하고 있는데.
안 보여.
아, 먹어도 돼. 맛있네, 뭐.
그리고 아드님 죄송한데 어르신 쓰겠지만 요거 석유라고 어떤 분이 보고 위험하다고 써놓으라고 하더라고.
예. 이거 이 석유래요, 아버지. 아니, 알지, 아버지가.
어르신 써놨겠지.
<laughs> 설마.
아니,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혹시 다른 사람이 와서 방문해서 혹시 이거 먹을까봐.
그 안에 삼촌 아예 들여 넣으세요. 안에 들여 놔버려.
아이, 누가 먹어.
안 먹어, 많이 먹어.
먹진 않겠지. 설마 안에 들러놓으면 설마 그 목마르다 그거 먹겠나? 안에 들러놓으면 안 먹지 뭐.
물티슈 없나? 저거 휴지 없나? 나를 거 뭐? 휴지 같은 거?
그지? 아까 이 언니도 가져온 것 같은데.
아, 뭐 물티슈 있어.
아, 이제 끓는다.
가보세요.
그러면 오랜만에 먹고 하면서 이것도 끓여서 먹고 막 이것도 저것도 먹고 막 그래야 돼.
물티슈 있어요, 파리사님. 그럼.
금방 해준다니까.
아버지 잔이 천진데 한번 먹고 지저만 버려요. 여기 종이컵 천지네.
아, 맞아요. 천지.
아이고.
이제 거기 일회용 거 다 버려야 돼.
어.
우리가 다시 갖고 올 거니까, 제가 올 때마다 갖고 올 거니까 일회용 지저분해 다 버려야 돼.
어. 다 버려 태우고.
일회용 다 버려버려야 돼요.
이런 것도 뭐 남겨놓 그거 다 태울 건데 이거.
예. 그럼. 아, 그 아드님 있어 좀 버려줘요. 우리가 버리면 뭐라 하실까봐.
어차피 저 불 떼는데 넣으면 되잖아 지금.
아니, 내가 사온 것도 좀 먹어봐요, 이걸.
예, 예.
서운하게 하지 말고.
예. 먹어봐야죠.
먹어봐요. 서운하잖아.
하나씩 까먹어봐. 진짜 맛있다.
안 먹으면 서운해.
자, 물티슈.
너무 찍는데 신경 쓰지 말고.
예. 자, 물티슈.
진짜 저런 새우는 먹기 힘들어.
많이 없어요.
내가 이제 많이 내가 먹기 싫어.
아니, 어르신 닦아요.
이게 먹더라.
아이고.
요즘 그렇게 먹으니까 이제 아무도 먹기 싫었나.
해가 굉장히 짧아졌어.
아, 이거 소주잔 있네. 아이고. 응.
짧아졌어요. 훈제도 먹어야 돼요.
먹을 거 엄청 사왔네요.
이것도 얼마나 시큼해.
제가 많이 준비했더니 이거 먹는 거 다 준비했잖아요.
괜찮아. 어르신. <laughs> 아니, 근데 이래게 나가지고.
치킨 2마리 어르신 전에.
먹는 걸 엄청 사왔어.
예, 엄청 사왔죠.
이게 소리
5명이 먹었어요.
내가 많이 들어.
먹어봐요.
여기다 드세요. 잔이 너무 맛있다.
아, 아,
이리 와요.
네, 드세요, 드세요.
먹어보세요. 예, 저도 먹어야 돼.
아.
이거 자꾸 먹어야 돼.
아, 저는 뭐 이렇게 게하고 이런 새우 이렇게 까먹는 걸 싫어해.
근데 진짜 고소하다.
아, 맞아요. 아, 원래 그 대하가 이게 서해밖에 못 먹으니까. 대하가. 구경시켜주고.
그런 건 저 우리 태백 사람들 먹기 맛보기 힘들어.
아, 힘들죠. 못 먹어요.
나는 데는 나지.
못 먹어요. 절대 못 먹습니다. 아, 저도 이 치킨을 배낭에 넣으니라고 자세가 안 나와가지고
자꾸 먹어야 돼. 좀 있으면
먹어야 돼.
조금 먹어야 돼.
해진다니까.
먹으면 나중에.
이 어르신 좋아하는 허브네, 허브.
아, 요전에 5시에 내려가는데 컴컴하더라니까 아주.
야, 그래도 이게 세로로, 형님, 배낭을 세로로 넣었는데도 그래도 안 찌그러졌대. 자, 이 어르신이 좋아하는 허브 치킨입니다.
여기도 있는데 뭐.
아, 요거, 여기 어르신 거야.
야, 우리 10분 마흔이 돈 좀 썼네.
어르신.
저 돈이 얼마야?
허브, 요게 간장이야. 요거는 어르신, 요거는 요거 좋아해.
그럼 그렇게 먹어야 돼.
허브.
야, 근데 엄청 샀네.
네, 엄청 좋아하세요.
어제 강급사람이 먹기 싫어서 못 먹겠네.
먹어주셔야 돼.
아이씨, 그냥 보수야 되는데.
치킨 드십시오.
하나도 못 먹겠어. 먹기 싫어갖고. 그 감기 갑자기 녹아가지고 오늘 못 뛰어보네.
자, 저는 치킨부터 맛보고, 치킨부터 한번 맛보고. 아이고, 그냥 어르신 못 쳐다보니까 그냥 영상 찍고 싶은 마음에.
막 찍어요? 무조건 막 찍어야 돼.
자, 요거 허브, 어르신이 좋아하는 허브 치킨 먹방.
솔직히 한번 올라오기도 힘든데. <laughs>
아유, 간장 맛있다. 형님, 입에 넣어줘야지.
난 좋아해서 나오든지 말든지 막 찍어 그냥. 아이고, thank you.
막 입에 넣어줘야지. 뭐 음식 하면은 못 먹어. 아, 맛있다. 내가 음식 해봐서 알아. 음식 하면 누가 안 먹여주면 못 먹어.
가끔씩 구매 보내는
자꾸 먹어야 돼, 이거
맛있다. 응. 뭐야, 소스도 있는데? 가만있어 봐. 이거 치킨에 찍어 먹는 소스도 있는데?
뭐 하나 합수.
아, 그런가? 소스, 어? 소스가 있는데?
조금만 더 같네.
응, 맛있다.
아.
이건 그렇게
야, 우리 아드님 정리 좀 찍어야 되겠다.
이거 아,
아우.
어디 갔어? 아드님.
아드님 정리 좀 찍어야 되겠다.
정리하면 버리고 하고 하면
그것도
맞잖아.
잠깐만요. 정리하는 거 좀 찍어야 돼.
아니 형님 이제 할수 없어요.
아유. 근데 저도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만두 있잖아요, 왜.
응, 응,
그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거 6개 들은 거 왜.
응, 응,
아시죠? 그거 하나 먹었더니 좀 든든하더라.
그 각계도 그
음. 난 아침 밥 먹고 왔어.
좀 일찍 일어나.
단지 둘러가 아무도 모르겠네.
어.
이런 데 가면 허기지면 안 되니까.
아니.
좋아하는지.
전화가 온대. 하여튼 우리 파리사님 바쁘셔. 아, 전화 계속 와.
이거 전화 터지네.
그
전화, 주문 전화 계속 와.
그러니까.
<laughs>
이게
아, 나도다.
원래 안 터지는데.
우린 저리 가라. 그냥 돈을 그냥 버셔, 그냥. 그 쓸어 뭐.
많이 올 때 하루에 한 500통 와요.
<laughs> 그래, 야, 그래야 정신 없어가지고 어떻게 사나,
세상에.
문자 500개가 오면 500개 전송하면 더 무대.
그지?
요 문자가 한도가.
야, 그래야 정신 없어가지고, 아유, 어떻게 사나?
그러니까,
난 못 살겠다. 어.
나와서 못하겠다. 씨발, 전화도 못 받겠다.
그러니까 돈이고 뭐고. 전화 받기도 싫어.
500통, 아이고.
그 우리 사람들은 감당도 못 한다니까. 돈 있는데도 감당도 못 해요.
그렇지.
어.
다 해먹어야 돼.